제발 코필러 코에 넣는 실 시술 받지 좀 마세요. 코가 안녕하세요. 디아이성형외과 닥터눈코익 정현익 원장입니다. 간단하게 코를 높일 수 있는 방법이 있다고 합니다. 바로 필러와 실이죠. 코수술하러 상담 오시는 분들 중에서 코필러나 실로 코를 높이는 시술을 받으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습니다. 요즘에는 피부 미용을 하는 일반 의사 선생님들 뿐만 아니라 한의사 선생님들까지도 하신다고 하더라고요. 제발 안 했으면 좋겠는데 갈수록 더 하시고 계시는 이유가 뭘까요? 사실 예전에는 성형외과에서도 필러와 실로 코를 높였었는데 코수술을 전문으로 하는 선생님들은 이제 거의 안 하는 추세죠. 이걸 많이들 하시는 이유는 간단하게 할 수 있어서 부담이 적다, 그리고 그래서 가격이 저렴하다, 이런 이유예요. 공급자와 수요자 간의 원하는 점이 딱 맞아떨어지기 때문이에요. 시술을 받는 사람 입장에서는 수술의 부담을 덜 수 있고 비용도 저렴하니까 얼마나 좋아요. 그리고 시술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시술이 어렵지가 않아서 의사 면허를 갓 딴 새내기 선생님들도 한 시간만 가르쳐주면 배워서 시술을 할 수가 있죠. 그리고 시술 시간이 아주 짧기 때문에 쉽게 돈을 벌 수가 있어요. 대량 판매가 가능한 시술인 거예요. 하지만 가장 큰 문제가 있죠. 그 효과의 지속성이 상당히 떨어진다는 점이에요. 광고를 너무 믿으시면 안 됩니다. 환자분에 따라서 생각보다 그 유지기간이 아주 아주 짧은 경우도 있습니다. 심지어는 자고 일어나니까 그 다음 날에 효과가 없어지는 분들도 생각보다 흔하거든요. 그래서 필러로 볼륨을 채워가면서 최대한 버텨보려고 노력을 하는데 필러 역시도 주위로 퍼지는 변형이 생기면서 모양은 점점 어색해지죠. 코 수술을 할 때도 코끝 떨어짐이 가장 흔한 문제라서 그 코끝의 지지력을 만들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노력을 하는가를 생각해 본다면 아주 쉽게 이해할 수가 있죠. 우리가 시술을 받는 게 단기간에 임시적인 효과를 위해서 받는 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모든 피해는 그 시술을 선택하신 환자분의 몫입니다. 병원에서는 설명을 다 했기 때문에 아무런 잘못이 없다고 이야기할 거예요. 이건 사실 재료의 문제거든요. 시술하는 분의 경험이나 숙련도로는 만들 수 없는 그런 한계점이 있어요. 이걸 테크닉으로 극복해 보려고 너무 노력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실을 많이 삽입하게 되면은 코의 정상적인 연골을 손상시키는 경우가 있어서 코의 모양의 변형이 생길 수가 있고 피하 연조직의 두께 변형을 일으켜서 차후에 코 수술을 하는데 지장을 초래하는 경우가 빈번합니다. 그리고 필러의 성상을 활용해서 유지기간을 높이려고 노력을 하시기도 하는데 이물질이 특정 부위에 볼륨을 형성하고 있으면 피부 연조직의 두께가 변해서 차후에 필러를 녹였을 때 콧대 피부가 너무 얇아져 있거나 울퉁불퉁해지는 변형을 동반하는 경우가 흔합니다. 그리고 코필러와 하이코를 하신 뒤에 코 성형을 하시면 필러를 녹여야 하는 비용, 그리고 하이코 실을 제거해야 되는 추가적인 비용까지도 들게 되죠. 그래서 제 생각 말씀드립니다. 코필러나 코에 실을 넣는 시술 제발 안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혹시 부득이하게 하게 되더라도 살짝만 메꾼다는 느낌으로 가볍게 받으시고 충분한 변화를 만들어 보려는 노력은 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충분한 변화는 수술로 만드셔야죠. 또 하나, 필러나 하이코는 코의 골격이 가진 구조적인 문제를 근본적으로 해결할 수가 없습니다. 예를 들어서 휜 코나 코끝 연골의 형태나 굴곡을 세련되게 교정하는 데는 한계점이 있죠. 그리고 볼륨을 넣을 수는 있지만 볼륨을 뺄 수는 없죠. 매부리나 긴 코, 복코와 같은 분들은 원하는 모양을 만들기 위해서는 시술로는 분명한 한계점이 있습니다. 이에 반해서 코 성형은 내 얼굴에 맞춰서 충분한 변화를 만들 수 있고 가장 아름다운 라인을 만들 수 있으면서 동시에 세부적인 연골의 교정도 가능하고 한 번의 수술로도 장기간 안정적이고 자연스러운 결과를 얻을 수 있으니까 진짜 변화를 원하신다면 수술을 선택하시는 게 현명하죠. 자, 그럼 코필러나 하이코 시술을 받으시고 코 모양이 마음에 안 들어서 저희 병원에서 코 성형 수술을 하신 실제 환자 사례들을 보여드릴게요. 첫번째 케이스입니다. 과거에 L자 보형물로 코 수술을 받으신 분이에요. 아쉽게도 보형물만 넣어서는 코끝이 충분한 높이에 도달하기 어렵고 장기적인 경과 과정에서 이렇게 들창코 변형이 유발되기 때문에 이상적인 모양이 되기가 어렵습니다. 근데 어느 병원에서 이런 환자분에게 코필러를 권해서 필러로 코를 추가적으로 높였다고 하더라고요. 이게 사실 말도 안 되는 얘기죠. 코 수술하는 분께 필러를 주입했다가는 보형물의 염증을 유발할 수 있고 혹시라도 필러가 코끝으로 가는 혈관을 누르거나 막는다면 코끝 조직의 괴사를 유발할 수도 있는 진짜 위험한 시도였죠. 그래서 모양이라도 나왔나? 그렇지도 않죠. 필러가 퍼지면서 넙대대한 콧대가 만들어지고 오히려 이렇게 더 부자연스러운 느낌의 코가 되었습니다. 수술 사진 보실게요. 저희는 코끝 지지구조는 자가늑연골로 튼튼하게 만들어 드렸고 콧대의 필러와 기존 보형물은 모두 제거하고 새로운 보형물로 콧대의 빈 공간만 채워드렸습니다. 그리고 중안면 밸런스를 맞추기 위해서 귀족 수술을 병행했죠. 예쁜 느낌이 되기 위해서는 이렇게 코끝도 충분히 높아지면서 높아진 코끝에 맞춰갖고 콧대가 부드럽게 연결되는 아름다운 라인을 만들어줘야만 하고 이렇게 만든 구조가 안정적으로 유지되어야겠죠. 그리고 꺼진 중안면도 함께 높여주면서 아름다운 밸런스를 잡아드려야 되죠. 그래야만 이렇게 자연스럽고 아름다운 코가 완성이 됩니다. 그 결과 비교해 보시죠. 두번째 케이스입니다. 코를 높이고 싶어서 간단한 시술을 찾았는데 콧대를 하이코와 필러로 열심히 높여주셨다고 합니다. 너무 높아지니까 이마와 연결된 느낌이 나고 막상 코끝은 높아지질 않고 떨어져 버리니까 밸런스가 안 맞아서 부자연스러운 느낌이 강하죠. 이마와 연결된 굴곡은 마치 아바타 코 같은 느낌이 나고 코끝 입체감이 없으니까 그리 높아 보이지도 않습니다. 게다가 이 정도로 콧대에 실을 많이 넣고 필러를 주입하면서 모양을 만들게 되면 연조직의 변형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분의 경우에는 조심스럽게 주입된 필러와 실을 제거하고 콧대 라인을 열심히 잘 잡아들여서 잘 맞아졌지만, 만약에 운 나쁘게도 연조직의 변형이 심하게 발생하였다면 이렇게 열심히 수술해드려도 콧대 라인이 매끈하게 나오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조직이 울퉁불퉁한 경우에 연조직을 추가로 이식해서 라인을 잘 맞춰드리긴 하는데, 그 생착률은 의사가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식한 조직이 일부 흡수되면 다시 그 울퉁불퉁한 굴곡이 드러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콧대 연조직을 손상시킬 수 있는 시술은 정말 주의하시라고 당부드리는 이유입니다. 수술을 보시면 코끝을 충분히 높이면서 콧대 시작점은 오히려 살짝 낮아졌죠. 하지만 콧대 코끝 밸런스를 맞춰주니까 입체감은 오히려 도드라지는 느낌입니다. 콧대 높이만 생각하고 코를 만들면 안 되고 콧대 코끝 밸런스를 생각하면서 코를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시술로는 한계점이 있다는 것이죠. 어때요? 아름답지 않습니까? 그럼 전후 결과 비교해서 보시겠습니다. 세 번째 케이스입니다. 필러로 코를 열심히 높이셨지만 높아지기는커녕 필러가 좌우로 퍼지면서 넓어지고 오히려 복코 느낌의 안 예쁜 코가 만들어졌죠. 다시 필러를 맞아봤자 이런 상황은 오히려 악화되기만 합니다. 코에서 가장 중요한 건 코끝의 아름다운 모양인데 필러는 이러한 구조적인 문제를 근본적으로 개선시킬 수 있는 시술은 아니거든요. 오히려 밸런스 면에서는 더욱 안 좋은 결과를 만드는 경우도 있습니다. 수술 후 사진 보실게요. 저희는 콧대와 코끝에 넓게 분포된 필러를 모두 녹이고 수술 시의 박리 과정에서 캡슐을 만들고 있는 필러까지도 모조리 제거해드렸습니다. 이렇게 필러를 제거하고 코 구조를 전체적으로 높여주는 것만으로도 복코 느낌은 많이 줄어들고 얄쌍한 느낌의 여성스러운 코가 완성이 됩니다. 팔자에도 필러가 많이 들어가 있었는데 필러는 앞쪽 볼로 이동할 수도 있고 이동한 볼륨이 부자연스러운 볼륨감을 만들기 때문에 팔자 역시 필러를 모두 녹이고 귀족 수술을 병행해서 채워드렸습니다. 밸런스가 맞춰지니까 오똑한 느낌이 너무 아름답죠. 그 결과 비교해 보시죠. 오늘은 코를 높이기 위해서 하는 시술을 왜 추천하지 않는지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그 이유에 대해서 다들 잘 아셨을 거라고 믿으면서 이상 마치겠습니다. 디아이성형외과 닥터눈코익 정현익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